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편의점 음료수들인데 맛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사왔습니다. 일단 이거는 빙그레 그 바나나 맛 우유, 단지 우유라고 하죠. 그거 오디맛, 그거 오디맛 우유고요. 이거는 요번에 제가 처음 봤는데 라이언 멜로우 피넛 이래요. 약간 라이언 멜로우 피넛 우유겠죠. 네, 이것도 빙그레 건데 앞에 이게 되게 오돌토돌하게 입체로 돼 있어요. 얼굴 쪽 튀어나와 있고 배도 튀어나와 있고 그래요. 뒤쪽 보면은 뒤쪽에도 튀어나와 있어요. 입체적으로 되게 만들어 놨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거랑 그리고 요거는 요새 이제 많이 파는 건데 헛개 초코밀크. 이건 이제 술 드실 때나 술 먹고 났을 때 먹는 그런 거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편의점에 파는 큰 요구르트, 네, 빅사이즈 요구르트고요. 이거는 메로나 우유예요. 네, 아무튼 이렇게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 오디맛 우유부터 먹을게요. 오디맛 우유부터 까서 이거는 일단 치워놓을게요. 보시면은 살짝 오디색, 아 죄송합니다. 살짝 오디 색깔이에요. 오디 색깔. 살짝 보라 색깔을 띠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어요.
맛있는데 나는 맛있어요. 되게 향긋한 오디 맛이 살짝 나는 맛있는 우유. 저는 이거 오디맛 우유 마음에 들어요. 네. 다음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귀엽게 생겼어. 이건 따로 안 까도 이렇게 까면 이 안에 뚜껑이 달려서 되는 그런 거네요. 오디는 열매 있어요. 열매. 이거는 먹기 전에 설명을 드리면은 땅콩 페이스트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냥 이름 그대로 Lion Mellow Peanut 맛이겠죠. 아까 먹은 오디 맛은 그 열매 중에 오디라고 있어요. 그 복분자처럼 생긴 뽕나무에 열리는 열매를 오디라고 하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지금 이제 먹을 거는 Lion Mellow Peanut 이거죠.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이냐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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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는 땅콩잼, 그거를 우유로 만든 맛이에요. 그것도 정말 잘 만든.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진짜 잘 만든 땅콩잼을 다시 우유로 만든 느낌. 맛있다. 안 보이게 치울게요. 자, 그 다음은 메로나 한번 먹겠습니다. 아, 이건 까야 돼.
이거는 뭐 역시 메로나 색깔이에요. 메로나 색깔이고요. 마셔보겠습니다. 어? 맛있다. 아니, 이건 저번에 내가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땐 되게 맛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오늘은 진짜로 메로나 맛이 나네. 맛있어요. 네, 이제 다음은 아이고, 이거까지 치웠으니까 다음은 요거 헛개 초코밀크 서울우유. 자꾸 지금 트름이 올라오려고 해서 목 쪽에서 막 침이 넘어가는 그런 소리가 계속 나는 것 같은데 트름 안 할 거야. 나오지 마라. 네, 이거는 이렇게 까는 거예요. 원래대로는 이렇게 깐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빨대를 넣어서 먹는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제가 따라서 먹을게요. 아, 이거 양이 은근히 꽉 들었구나. 이 겉에가 얇아가지고 이 안에 꽉 들어가 있네요, 음료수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되게 진한 초코인데 그 초코에몽 맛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그 되게 코코아 파우더 잔뜩 묻은 초콜릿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코코아 파우더 되게 잔뜩 묻은 그 초콜릿 알죠, 여러분들? 뭔가 좀 말랑말랑할 것 같은 그 초콜릿 맛이에요. 맞아요. 네, 아무튼 이것까지 먹었고요.
드름이 나오려고 그래. 안 돼. 자, 다음은 빅 요구르트. 빅 요구르트예요. 이건 다 먹기 힘들겠죠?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면은 제가 이거를 원샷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음료수를 되게 많이 먹어가지고 이 빅 요구르트 <laughs> 용량이 되게 크네요. 지금 이 우유들이 다 섞이니까 지금 속에서 되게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는 저는 그 아까 그 뭐야 그 멜로우 피넛, 그 되게 맛있었어요. 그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먹으면 되겠죠? 다 못 먹는다 해도 괜찮다고요. 감사합니다. 지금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이제 먹어야겠지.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한 잔 따라서 먹는 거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숨을 고르는 거는 이거를 원샷 하려고 숨을 고르는 중이에요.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먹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힘들지가 않은데 이거 요구르트 맛은 그냥 모두가 다 아는 요구르트 맛이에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거 먹을게요. 안녕.